미나 곤방와. 아, 오늘은 약간 오하요가 어울릴 것 같아요. 미나 오하요, 도쿄 케이짱입니다. 안녕. 여러분 죄송해요. 아, 다시 해야겠다. 왜냐면 진짜 장부가 보였어요, 옆에. 여기 옆에 그 별풍 장부가 보여가지고. 아, 죄송, 다시 할게요. 귀여운 척 다 떨었는데 다시 하려니까 쪽팔리네요. <laughs> 다시 시작. 미나 오하요, 도쿄 K짱 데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쿄 K짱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의상에 좀 신경을 썼는데 좀 어떤가요? <laughs> 약간 좀 부끄럽기도 한데, 자, 오늘 약간 의상을 보시면 여러분 제가 메이드 복장을 입었잖아요. 메이드 하면은 약간 주인님 어서오세요, 약간 이런 일본의 오타쿠의 성지 아키하바라에 있을 법한 그런 복장인데요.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일본의 특이한 카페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알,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많은 특이한 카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본 특이한 카페 일 탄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도대체 일본에 어떤 특이한 카페, 카페들이 많은지, 도대체 그 카페가 뭐, 뭐를 파는 건지, 어떤 카페인지, 뭐 비용은 얼만지, 어디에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의외로 그 장소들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거의 도쿄에 이-, 있는 데가 많이 있었고, 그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면 아, 여행 가면 여기 들려봐도 되겠다 이런 데야. 아키하바라, 뭐 이케부쿠로, 도쿄, 뭐 도쿄타워 이런 데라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본에 어떤 특이한 카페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따라와, 들어와, 막 이래. 자, 여러분들 빠밤 보이시나요? 메이드 카페입니다. 아키하바라에 가면은요, 제가 며칠 전에 아키하바라 야방 잠깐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막, 막 배터리도 없고 막 잘 안 터지고 이래가지고 계속 방폭되고 이래가지고 제가 자세히 촬영을 못했는데, 다음에 제가 아키하바라에 좀 가가지고 이렇게 메이드 언니들이랑 인터뷰도 좀 하고 한번 그런 방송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아키라, 아키하바라의 어떤 골목에 가면요, 이렇게 입은 언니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찌라시를 돌려요. 이라시아마생! 고슈진사마! 막 이러면서 주인님! 막 이러면서 카페 놀러 오시라고 막 이런 찌라시를 되게 많이 돌려줘. 그 골목이 있어. 메이드 카페 골목이 있는데 그런 데 되게 많아. 그래서 그 한 명인데요. 한 그 카페의 언니들이에요.
자, 메이드까페 여러분들 일본의 아키하바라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어. 근데 지금은 약간 조금 이 메이드 카페가 좀 죽어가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메이드 카페가 탄생한 시기가 언제냐면 이천일 년도부터였대요. 이천일 년 그 무렵부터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지금의 이런 오타쿠의 성지, 이런 지금의 아키하바라를 만들어준 건 역시 이런 메이드까페, 닥쳐. 이런 메이드 카페라는 이색적인 사업 아, 아이템이 굉장히 막 이렇게 넘쳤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키하바라는 이제 오타쿠의 성지 약간 이런 이미지가 더 강하게 된 이제 그런 어떤 한 매, 매개체였죠. 그런데 이천십일 년도 말에 아키하바라 영업 중이던 메이, 메이드 계열 점포수가 대략 한 백삼십이 곳이었대요. 백삼십이 곳이었는데 지금까지 아키하바라에서 개점한 점포가, 이 메이드 점포가 이백팔십이 곳이었는데 백오십 군데 이상이 지금 그 메이드 카페 다 접은 거야. 다 접었어. 다, 다, 다 망해가지고. 왜냐면은 메이드 카페가 그냥 기존의 카페라는 좀 다른 비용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갖고 좀 많이 망했대. 망한 사람들이 많대. 왜냐면 간단하게 이렇게 이득을 볼 수 있는 사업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리고 인건비가 굉장히 좀 돈이 들어간대요. 인건비가. 돈이. 그냥 알바하는 애들이 이렇게 옷 입고만 하니까 돈이 좀 알바비가 센가 봐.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메이드 카페니까 역시 이렇게 메이드가 가장 중요하잖아. 메이드가 가장 중요하니까 경영 자원이니까 좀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애들한테는 좀 이제 돈을 좀 더 이렇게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약간 좀 이제 인건비 부담으로 좀 이렇게 적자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인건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메이드 카페가 지난 십 년 넘게 동안 되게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했었대요. 그래서 손님들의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시간 제한을 둔 거야. 뭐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제한을 두고 근데 손님이 계속 이렇게 바뀔 수 있게, 체인지 될 수 있게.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간 제한을 정해놓거나, 그리고 주문 금액에 뭐 하한선을 마련하거나, 그리고 각종 룰을 정해놓는 거야. 규칙. 이 메이드 카페에 오면 이런 규칙으로, 이렇게 규칙을 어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규칙을 정해놓는다거나. 그래갖고 나름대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해 오면서 이런 경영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장착시킨 점포들만 살아남게 된 거지. 지금 그렇게 된 거야. 그런데 이제 뭐 어쨌든 이천 년대 후반 지금 이때도 그렇고 약간 메이드 카페가 조금 조금씩 좀 쇠퇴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 현, 그러니까 이 아키하바라 메이드까페 신규, 신규로 오픈한 메이드 카페가 없대. 거의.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에 메이드 카페가 새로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이런 데가 거의 없는 거야.
왜냐면 힘드니까 <laughs> 경영이. 그래서 그 빈자리가 모에게 점포라는 게 있어. 모에, 모에게. 도대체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 어떤 만화에서 나온 말이라고 하는데 이 모에게 점포라고 해가지고 메이드가 뭐 출장으로 데이트를 해주는 거야. 몇 시간 시간을 정해놓고 이렇게 복장을 하고 메이드랑 남자랑 데이트를 하게 해준다든지 이런 출장 데이트 이런, 이런 것도 있대. 그리고 메이드가 이렇게 안마를 해주는 거야. 주인님 오늘 수고하셨어요 이러면서 이렇게 안마를 해주는 거. 그래서 이런 가게들로 조금씩 이제 바뀌는 추세래요. 이런 가게가 조금씩 많이 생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음료수만 팔 것 같다 될 게 아니니까 이 여러 가지를 해주는 거지. 서비스를. 우리나라에도 있었으면 좋겠다. 막 이래. 그래서 개인이 운영하는 거 있잖아. 개인이 운영하는 그런 메이드 카페들이 이제 좀 사라지고 있고 여러 개의 체인점이 있죠. 체인점 이렇게 점포를 거느리면서 관광객을 이렇게 상대하는 기업형 메이드 카페가 좀 많이 좀 굳건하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래. 역시 좀 혼자는 좀 힘들겠지. 그렇게 체인점을 이기기에는 개인 혼자가 조금 힘든 사업이긴 할 것도 같아요. 그리고 또 웃긴 게 메이드 카페에서 일하잖아. 이렇게 카페에서 일하다가 얼굴들이 좀 예쁘거나 아니면 좀 약간 이런 걸 재능 있는 약간 좀 끼가 많은 이런 메이드한테 여러분들 음반 데뷔도 시켜준대. 가수 시켜주는 거야. 음반 데뷔도 시켜준대. 나도 갈까봐. 어쨌든 그래서 아이들을 아이들을 막 꿈꾸는 거야. 아이들을 막 꿈꾸면서 그래서 일부러 메이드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는 경우도 있대요. 나는 꼭 가수가 될 거야. 그래서 이제 메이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라시아마세 막 이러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일부러 아르바이트를 메이드로 시작하는 카페도 있- 아, 그런 친구들도 많대요. 그런데 대부분이 이제 여러분 일본에는 그런 게 있다? 메이저 아이돌이 있고 지하 아이돌이라는 게 있어. 지하 아이돌이라고 하는데 지하 아이돌이 뭐냐면 메이저 아이돌처럼 막 이렇게 텔레비에 나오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 극장 같은 게 있거든요. 지하에서 이렇게 공연할 수 있는 그런 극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그 지하 아이돌 애들, 유명하지 않은 애들이 이제 거기서 노래 부르고 공연하고 약간 이런 게 있어. 문화가 일본에는. 나중에 제가 이렇게 뭔지 한번 갖고 와볼게요. 그래서 결국 아이돌로 뜨지도 못하고 그냥 지하 아이돌로 계속 이렇게 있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전국구 오타쿠 같은 남자애들 있죠. 남자들이 이제 그 팬클럽을 자- 만들어가지고 그분들로 인해서 정말 이렇게 진짜 실제 아이돌로 뜬 사람들도 있고 이제 그렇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천십육 년 지금에 와서는 메이드 카페가 막 이곳저곳 막 되게 다 퍼져 있잖아. 그래서 아키하바라에서만 메이드 카페를 체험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물론 어떤 지역에 따라서 서비스가 조금 다를 수는 있어. 다를 수는 있잖아. 그런데 이게 좀 발원지, 처음 시작한 곳이자 좀 그 오타쿠의 성지인 만큼 그 아키하바라의 그 정통 메이드 카페 그런 분위기? 이런 거는 아무래도 좀 다른 지역에서 보다는 조금 이제 좀 더 그 색깔이 좀 진하겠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막 그런 거 있어. <clears throat> 지나가다가 보시면, 아키하바라 지나가다 보시면 이런 언니들도 있고 되게 귀여운 언니들이 있는데, 귀여운 언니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뒤에 꼬리에다가 이렇게 풍선 같은 거 달고 막, 막 이렇게 움직여. 이렇게 걸어가면 저 풍선이 막 이렇게 팔랑팔랑팔랑팔랑 거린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명, 이렇게 막 찌라시를 줘. 오라고. 뭐 나한테는 안 주지만 이렇게 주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막, 아, 가와이, 가와이, 어, 입고 와, 입고 와. 그래서 간다고, 간다고. 그래서 따라가고 같이 들어가고 이런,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던니다. 내가 실제로 봤는데 애들이 다 조그매. 다 조그맣고 진짜 인형 같고 굉장히 귀엽고, 일단 목소리가 굉장히 도레미파솔 라 정도 돼요. 라, 라 이 정도 돼. 그래서 이라시아마생 이게 아니라 음, 이라시아마생 이렇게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이렇게 목소리 나 좀 허스키하니까. 근데 굉장히 막 까랑까랑한 목소리로 지나가는 남자들의 이런 심금을 울리는 약간 그런 그런 약간 뭔지 알지? 약간 그런 목소리가 많아요. 부럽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메이드 복장 입고 하면은 굉장히 막 추잡하게 놀 것 같잖아요. 막 이렇게 막 이런 막 성희롱 한다든지 신체 접촉을 한다든지, 오늘 좀 귀여운데? 막 이러면서 굉-, 막 이런, 이런 약간 이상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룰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인터넷을 뒤지다 보니까 그 메이드 카페 룰이 있는 한국, 한국말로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 그 메이드 카페 룰이 있더라고요. 물론 카페마다 룰이 다르겠지만 이런 게 있더라고요. 다른 주인님들, 공주님들에게 피해가 가는 행위, 그러니까 금지사항입니다. 주인님, 공주님께서 메이드에게 스킨십하는 행위, 뭐 이런 거. 게스, 게스트에게 개인적인 선물을 주는, 그러니까 직원에게 그런 것 같아요. 게스트에게 프라이베, 프라이버시, 그러니까 메일 주소, 그러니까 문자라든지 핸드폰, 뭐 우리나라라면 카톡 이런 거겠지? 이런 거를 물어보는 행위. 현실 세계에서 게스트랑 교류하거나 그런 목적으로 권유하는 행위. 여기서 게스트를 말하는 거는 그 일하는 직원들을 말하는 것 같은데, 현실 세계. 그러니까 가게 이외에 바깥 세계에서 교류하는 행위는 안 된대요. 출입구에서 기다리는 행위. 라이브 개최 등 이외에서 서서 돌아다니거나 아이들 뭐, 뭐, 뭐 되게 많네요. 미성년자 음주 흡연.
뭐 점포 내에서 사진 촬영, 뭐야, 요리에 한해서 사진이니까 요리는 약간 뭐 사진은 찍을 수 있는데 메이드를 찍는다든지 가게 사진을 찍는다든지 그런 건 안 되는 건가 봐요. 입학 제한. 만취 뭐야? 만취? 만취 상태의 고객님? 아, 입학하는 거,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출입 제한이라는 게 만취 고객의 사사, 뭐 고객님, 열여덟 세 미만 고객님, 이십삼 시 이후로 입국. 이전인데 이거 좀 잘못 번역한 것 같아요. 열한 시 이전엔 받을 수 있는데 그 이후엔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어쨌든 뭐 이런 룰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룰이 있대요. 신기하네요. 이런 룰이 있다니까. 웃기네요. 재밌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메이드 카페 가면은 만질 수 있거나 이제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뭐 모에 모에 큐 이런 게 있어. 제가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옛날에 다운받아놨던 그 노래가 있는데 이거를 내가 여기서 쓸, 써먹을 수 있다니 참 신기합니다. 여기 이제 메이드 카페 가면은 이거를 해야 돼. 이걸 해야 되는데 뭐라는지 잘 들어봐요.
ではご一緒に。おいしくなーれ、おいしくなーれ、萌え萌えキュン。
이걸 해야 돼. 이걸 안 하면 못 먹는데요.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이게 뭐냐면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모에 모에 큐 이거를 해야 된대.
ではご一緒に。おいしくなーれ、おいしくなーれ、萌え萌えキュン。
이거를 안 하면 못 먹는데요. 그런 카페가 있나 봐요. 아, 모르겠어요. 내 스타일은 진짜 아닌 것 같지만. 근데 이게 모에 요소를 겸비한 뭐 모에 모에 이런 게 뭐냐면 이게 애니메이션 럭키스타라는 그 애니메이션에 이즈미 코나타 대사에서 유래된 거래요. 이게 뭐, 난 럭키스타가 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여기서 나온 약간 그런 거래. 근데 뭐 이 애니메이션 전에도 이런 비슷한 용어를 썼대요. 모에 모에 막 이런 거를. 근데 일단은 뭐 이런 애니메이션에서 이런 비슷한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그때부터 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쨌든 이게 만약에 메이드 카페에서 뭐 엉덩이를 만진다든지 스킨십을 한다면은 경찰서에 잡혀갈 수도 있고, 근데 블랙리스트가 올라간대. 블랙리스트에 올라간대요. 근데 블랙리스트는 올라가면 여러분들 그 메이드 카페뿐만 아니라 그 동네 전체에 있는 메이드 카페에서 블랙리스트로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입국이 안 돼. 그러니까 들어오는 거를 금지해. 접근 금지 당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가지고 귀여운데 아가씨 이러면서 이렇게 딱 만지면 이제 그때부터 블랙리스트, 이제 메이드 카페와는 사요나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식사를 시키면 메이드가 이렇게 아까 제가 지금 들려드렸던 그런 주문을 외워요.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막 약간 어떤 이런 이런 거를 해야 돼. 근데 카페가 카페의 성격에 따라서 이거를 뭐 기도까지 해주는 데도 있대. 그리고 이제 이, 이 주문을 외우지 않으면 못 먹게 한다든지 꼭 같이 이 주문을 외우고 먹어야 된다든지 막 이런 게 있는 거야. 근데 이걸 내가 유튜브에서 발견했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이거 몇 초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해 뭐해 큐 이걸 하는 남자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가지고 와봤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萌え萌えハッピーバースデーです。マックスのライフスリー様の幸せな一年間になりますように。
뭐해 뭐해
せーの、萌え萌えハッピーバースデー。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萌え萌え happy birthday. 그리고 이거 전에는 약간 얘네들이 뭐 만들어 음료수 같은 거 만들어 주잖아요. 음료수 같은 거 만들어 줄 때 그거를 같이 주문을 외우는 거야. 음료수 만들 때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萌え萌えキュン. 이 남자애들이 이러고 萌え萌えキュン 뭐 이거 따라해. 이 남자애들이 좋아해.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 남자들이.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남자들이 약간 이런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 나를 이제 주인님이라고 불러주고, 그리고 나를 완전 이렇게 떠받들어주고, 약간 이런 거 있지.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이런 거를 좋아하지 않나. 막 오, 오면은 막 이렇게 고개 막, 잠깐만. ご主人様いらっしゃいませ. 그 막 이런 데도 있대. 다녀오셨어요. 막 이런 인사도 있대. おかえりなさい. 막 이러면서 다녀오셨어요. 막 이런 인사도 하면서 그냥 어서 오세요가 아니라 다녀오셨어요 이렇게 인사를 하니까 남자들이 미쳐버리는 거지, 좋아가지고. 그리고 막 예를 들면 이런 것도 많아. 아까 전에 뭐 같이 게임을 한다든지 막 이런 것도 많고, 특히 이제 오므라이스 시켰을 때 있잖아. 케찹으로 ご主人様のお名前教えてください 막 이래. 주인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러면 이제 그 케찹으로 그림을 그려준다든지 아니면은 그 케찹으로 오므라이스 위에다가 그 주인 이름을 그려주고 이렇게 하트를 그려준다든지 이제 막 이런 거 있어. 근데 이제 이거 그림을 그려주고 안 그려지고의 이 단가가 조금 이렇게 달라지기는 하지. 그리고 이제 뭐 메이드와 함께 뭐 카드 게임을 한다든지 뭐 게임을 한다든지 할 수 있는데, 이 메이드랑 같이 게임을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 가게마다 틀리겠지만 평균적으로 십 분당 십 분당 천오백 엔입니다.
십 분당 천오백 엔. 그럼 한국 돈으로 이만 원이 좀 안 되는 돈이에요. 내가 메이드들과 같이 뭐 게임을 하고 싶으면 십 분당 거의 한 이만 원 좀 안 되는 돈은 내셔야 합니다. 뭐 정말 놀고 싶으시다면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가격대가 조금 있죠. 그리고 메이드 함께, 메이드들과 함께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가시면 좀 찍고 싶잖아. 내가 언제 또 이런 데 와보겠어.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메이드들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도 있는데 보통 한 장당 오백 엔. 그리고 비싸면 천 엔까지 받는 데도 있대요. 미친 거 아니야? 천 엔까지 받는 데도 있대. 비싸면. 근데 보통 한 장당 오백 엔이야. 오백 엔이면 한국 돈으로 한 육천 원? 육천 원 정도 되는 돈이겠죠? 한 장당. 그리고 메이드 자체를 아이돌화 시킨 아까 메이드 카페도 있다고 했잖아요. 뭐 치카 아이돌 같이, 지하 아이돌 같이. 그런데 어떤 유명한 메이드 카페에 가면은 그 이런 일하는 메이드들의 브로마이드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그 아이돌 시킨 그 메이드들의 그런 캐릭터 상품 있죠. 굿즈 같은 그런 상품들을 팔아요. 판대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냥 이제 메인, 그냥, 그냥 메이드가 아니야. 일하는 지, 지, 이런 직원이 아니라 이제 걔네를 아이돌을 시킨 거지. 이렇게 완전 연예인 비슷한 그런 존재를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에게 브로마이드, 뭐 사진 아니면 그, 그 메이드의 사, 캐릭터 상품 이런 거를 파는 거야. 그러니까 여, 이게 여러 가지로 영업에 좀 머리를 많이 쓰는 거지. 그리고 뭐 드-, 먹을 때 알죠? 뭐해 뭐해 문에 큐 이러면서 이제 음료수도 만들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 도쿄 아키하바라 지역에 특히 이런 유명한 카페가 많아. 지금 제가 틀어준 것도 되게 유명한 카페예요. 방송에 되게 자주 나왔던 카페를 제가 지금 방송으로 틀어드린 건데, 이 메이드들의 얼굴이 들어간 바탕화면이라든지 디브이디 있죠. 디브이디. 디브이디도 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입고 있지만 내가 이제 그런 메이드 카페 가서 일해가지고 내가 이제 아이돌 되면은 내 디브이디도 팔고 내 포스터도 팔고 내, 내 얼굴을 만든 이제 그런 캐릭터 상품들도 팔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가지고 좀 신기한 그런 카페를 제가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 그 영상을 한번 잠깐 보시죠. <clears throat> 여기가 일본 아키하바라예요. 일본 아키하바라의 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걸 보시려면
It's a themed cafe where the waitresses dress up in skimpy French maid outfits and treat you like the master of the house.
이런 애들이 일하는 거야.
It's popular with
그리고 주문 받을 때나 음식 나갈 때나 항상 이렇게 무릎을 꿇고, 주인님이니까 항상 무릎을 꿇고 이렇게 메뉴판을 전달해드리고 그 주문을 받고 음식을 내드리고 이제 이런 거지.
otaku who come here to fulfill their fantasies of being rich and powerful enough. Walk in.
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Oh.
그래서 이렇게 음료수를 줬잖아?
아, 그거 먹어.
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여기서 이제 제가 그 보여드릴게요. 얘네가 이제 그 케찹으로 그림을 그려줘.
オムライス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のケチャップでお絵かきさせていただきます。何をお描きいたしますか？
まあ、普通に何を書きますか？
えーっと、猫さんとかお名前入れたりとか、そういうもの。
고양이라든지 이름을 적어준대요.
うん、何書くのが好きですか？
아, 시끄러.
動物です。
あー、かわいい。
お名前お書き いたしますか？
저렇게 막 그림을 그려주는 거야.
はい、お名前、エリナさんで、はい。
エリナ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しました。
Dear Alina, I really like you.
저런 식으로.
It's, it's too cute.
이렇게 그리면, 그러니까 이름, 이름 그려, 이름 써주고, 그림 그려주고, 약간 이런 거. 근데 이렇게 하려면 돈을 조금 더 지불해야 한다는 점 아셔야 되죠. 우린 저거 꼭 먹어야 돼. 막 이러면서 <laughs> 셔풀이가 우리 저건 꼭 먹어야 돼. 오, 오, 막 이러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번 궁금하시면 한 번씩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키하바라 가시면 되게 많이 이런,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귀엽게 생기신 분들 따라가셔도 되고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 제가 첫 번째. 그리고 가격은 또 궁금하시죠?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칠백 엔부터 시작한대요. 칠백 엔부터 시작하고, 뭐 음식이나 이런 거 따지면 한 삼천 엔대까지? 근데 가격이 되게 다양하지. 칠백 엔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팔천 원 정도? 그리고 이제 삼천 원이면 삼만 원 좀 넘는 돈인데, 이제 이렇게 되게 가격대가 다양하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뭐 경험상 일본까지 왔는데 남자분들 메이드 카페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메이드 카페 가서 좀 나 좀 이렇게 어 약간 주인, 주인님 이런, 이런 그런 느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인 거지. 이런 느낌 한번 받아야죠, 여러분들. 이런 거. 내가 신이다. 내가 주인이다. 막 이런 여자분들이 다 이라샤이마시 오카에리나사이 다녀오셨어요? 막 이러고 나는 막 주머니에 손 걸고 확 들어가고 막 이런, 이런 남자들의 로망 아닙니까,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거 한 번씩 경험하고 싶은 분들은요, 일본 도쿄에 있는 아키하바라의 메이드 카페 그 골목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일본의 특이한 카페 메이드 카페였습니다.